지금까지 다승팀이 제가 알기로는 두 팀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새로운 또 2승 팀이 생겨나고 있고, 그리고 올해 단체전 MVP가 어디로 갈지 되게 궁금한 상황이 됐습니다.
단체전의 강호 두 팀을 소개합니다. 단체전 1위로 진출했습니다. 팀 스톰 소속의 진상범, 김현민, 박상필 선수를 소개합니다.
그렇습니다. 팀 스톰의 진상범, 김현빈, 박상필 선수가 소개됐고요.
이에 맞서는 팀입니다. 단체전 2위로 진출했습니다.
팀 비엔씨
팀 비엔씨 소속의 김태훈, 임윤성, 김민우 선수를 소개합니다.
김태훈, 임윤성, 김민우 선수입니다. 팀 비엔씨는 이 홍천컵에서 우승을 차지했고요. 팀 스톰은 이 정읍에서 한 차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마지막 대회에서 시즌 2승하고 마무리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 단체전 이 출전하는 선수들이 예선전 때 점수를 기준으로 해서 단체전이 지금 선발이 되는 거거든요.
<laughs> 굉장히 좋죠. 네,
그만큼 최고의 기량을 보였던 선수들인데 아쉽게도 또 여기에서는 개인전에 진출한 선수들이 단 한 명도 없다는 게 아쉽습니다.
그렇습니다. 1프레임 진상범, 왼쪽 3개의 핀이 남았고요.
이번에 예선 경기 때는 왼손 선수들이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올라왔는데 준결승에서는 아쉽게 한 명도 올라오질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이 진상범 선수가 예선에서는 굉장히 높은 점수를, average를 242점이라 굉장히 높은 점수를 기록하고 단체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왼쪽 3개의 핀 스페어 처리해냈고요. 이제 팀 BNC로 이어집니다. 김민우 선수가 먼저 투구를 하겠습니다. 1981년생, 우승 한 차례, 개인전에서 우승을 한 차례 차지했던 김민우 선수입니다. 첫 프레임 스트라이크. 깔끔한 스타트를 보여주고 있는 김민우 선수입니다.
오늘 해나루 당진컵의 레인 패턴은 오일의 길이가 45피트입니다.
네.
굉장히 롱 오일 패턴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볼이 바깥쪽으로 진행을 했을 때, 아웃사이드로 진행했을 때 볼이 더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리커버리가 뚜렷하고, 그리고 또 안쪽으로 볼이 진행을 했을 때 내가 투구하는 선 기준으로 스트라이크 나왔죠?
네.
Holding area가 좀 있다. Holding area와 recovery area가 같이 공존한다. 그러면 High score lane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선수들이 본인의 기량들을 발휘를 한다면 뭐 13 포켓에 진입을 하는 것은 그렇게 큰 무리가 없다. 그렇다면 7번 핀이나 10번 핀이 누가 남느냐의 싸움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임윤성 선수고요. 이 프레임도 스트라이크 이어갑니다. 팀 비엔씨 더블 완성했습니다.
임윤성 선수 굉장히 강력한 그 손목 익스텐션을 보여주는 투구, 굉장히 파워풀합니다.
네,
공의 움직임이 엄청나죠?
그렇죠. 팀 스톰의 김현민 선수입니다. 통산 개인전 두 번의 우승을 차지했던 김현민인데요. 시원하게 스트라이크 기록하는군요.
작년 MVP죠?
네. 부상을 가지고 지난 시즌에 굉장히 잘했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아직도 완쾌되지는 않아서 아직도 뭐 볼링 치는 정도는 괜찮지만 러닝이나 이런 부분들은 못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자, 김태훈 선수 이어주고요. 터키!
네. 비엔씨 출발이 좋아요.
굉장히 좋네요.
네.
자, 오늘 고득점이 예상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네, 초반부터 선수들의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네.
다시 팀 BNC의 김민우 선수입니다. 4bagger를 노리는 팀 BNC입니다. 어우, 스플릿이 됐어요.
이거예요. 지금 약간 볼이 안쪽으로 진행을 했는데 와우, 7번, 10번 핀이 남았습니다.
네.
본인은 그렇게 크게 미스했다고 생각하진 않았을 거예요.
마지막에 아슬아슬하게 7번 핀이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네네.
10번 핀을 처리하면서 마지막까지 7번이 남았고요.
오, 예!
이게 무슨 일인가요?
와, 7-10 split make가 됐습니다.
아, 저는 이 프로볼링을 중계하면서 이런 장면을 처음 봅니다.
<laughs> 이거 뭔가요? 자, 다시 보실까요?
자, 끝까지 보고 있었던 김민우 선수였고요.
자, 여기서 지금 위에 핀세터가 내려오기 전에 지금 스페어가 됐어요.
<laughs> 예.
야.
아니, <laughs> 앞에 나와 있는 sweeper를 맞고 저렇게 스페어 되는 거는 저도 볼링을 30년 넘게 <laughs> 볼링을 쳤지만 처음 보는 모습입니다.
네. <laughs> 네. 이 하늘이 BNC <laughs> 쪽을 <laughs> 좀 응원하는 느낌인데요.
<laughs> 와, 어마어마한 split make가 나왔습니다.
네. 자, 김현민 선수 시원하네요.
네.
터키를 달성합니다.
김현민 선수 올해 작년에 비하면 올해도 못한 건 아니지만 작년에 비하면 약간 주춤했는데 저번 대회부터 지금 폼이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내년이 기대가 됩니다.
예. 자, 팀 BNC는 위기를 한번 넘겼습니다. 임윤성 스트라이크 기록하는군요.
네. 좋습니다.
네.
임윤성 선수 굉장히 컨디션 좋네요.
큰 위기를 넘겼기 때문에.
임윤성 선수 지금 개인전에서 8위를 해서 파이널에 진출하지 못했지만 굉장히 좋은 성적으로 해나루 당진컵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이어서 팀 스톰의 박상필 선수입니다. 자, 박상필 10번 핀 쪽으로 가는데요. 예, 남아있네요. 가볍게 10번 핀을 처리했습니다. 자, 5프레임까지 진행이 됐는데요. 양팀 모두 순조롭게 큰 실수 없이 한 번의 스플릿이 있었습니다만 김민우 선수가 스플릿 메이드가 되면서 큰 실수 없이 지금까지 경기를 치르고 있고요. 김태훈 선수가 이어갑니다. 자, 이번에도 10번 핀이 남았어요.
와우. 저는 사실 이번에 공 진행하는 거 보고 스플릿 나지 않을까 예상을 했었는데
네.
그만큼 지금 김태훈 선수가 스탠스 타겟을 잘 매치업을 해서 투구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굉장히 파워풀하네요.
네.
네. 첫 투구 때는 이 볼링공이 거의 직선 운동을 했어요. <laughs> 예.
워낙에 스피드가 빠르다 보니까 김태훈 선수가 지금 회전이 적은 건 아니지만 항상 앵글을 좀 크지 않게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핀 하나가 떨어져 있었네요.
네.
진상범 선수고요. 진상범 스트라이크입니다.
진상범 선수 준결승에서 아쉽게 이제 9위로 마감을 했지만 이 선수도 참 리듬 밸런스가 좋고 회전의 질이 굉장히 좋아서 언제든지 파이널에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팀 스톰을 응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군요.
팀스톤 전통의 강자니까요.
예. 김현민. 김현민 선수 오늘 완벽한데요.
그렇습니다.
예. 팀 스톰 다시 더블을 이어가고요. 김민우 선수 앞선 투구에서 스플릿이 한번 있었어요. 김민우 이번에는 10번 핀이군요. 자, 이렇게 되면 팀 스톰이 조금씩 앞서가고 있습니다. 1-3 pocketing은 잘 이어졌습니다만 코너핀을 처리하지 못했던 김민우 선수였습니다. 10번 핀 처리했습니다. 이제 8프레임으로 이어지겠고요. 여섯 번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했던 진상범.
제3번 스트라이크!
아, 네.
2, 3, 4 프레임 터키, 그리고 6, 7, 8 프레임 터키.
아,
팀 스톰 선수들이 일단 이제 팀 파이널에 올라온 것도 1위로 올라왔고요.
그렇습니다.
예. 이 파이널 무대에서도 본인들의 역량을 마음껏 보여주고 있습니다. 임윤성
아,
시원하네요. 임윤성 선수가 팀 BNC에서는 가장 컨디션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너무 굉장히 오른손 bowler 중에 RPM이 굉장히 높고, 지금 이 선수 기대가 됩니다.
네.
앞으로가 굉장히 기대가 돼요.
네.
팀 스톰 같은 경우에는 아마 TV 파이널의 경험이 가장 많은 선수들로 지금 구성이 돼 있을 거예요.
그렇죠.
여기 지금 치는 박상필 선수 같은 경우에도 다승하고 있고.
박상필.
이야, 오,
자, 7번 핀이 그래도 <laughs> 마지막에 쓰러졌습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맞습니다. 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아찔했죠.
네. 박상필 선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앵글이 저거보다는 조금 더 커지면은 핀 캐리 하는데 또 좋을 것 같은데,
네.
자, 이렇게 되면 두 팀이 이제 굉장히 비슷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팀 비엔씨가 이제 스트라이크를 더블을 기록해서 파운데이션 프레임을 만든다면 굉장히 바싹 한 핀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김태훈 선수입니다. 김태훈. 자, 마지막에 건드렸는데 안 넘어가네요.
오,
아, 이러면 다시 팀 스톰이 앞서가게 되죠.
그렇습니다. 자, 기회가 왔는데 그 기회를 살리지는 못했어요.
네.
네, 7번 핀 가볍게 처리하면서 자, 이제 양 팀이 마지막 10프레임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팀 비엔씨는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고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팀 비엔씨가 이제 먼저 투구하겠고요.
네.
오늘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임윤성 선수가 마지막 프레임을 소화하는군요. 임윤성, 이 10프레임의 첫 투구가 가장 중요한데요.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지 못했던 임윤성 선수입니다. 이러면 팀 스톰 쪽으로 좀 기울어지는데요. 10번 핀을 처리했고요. 팀 비엔씨의 오늘 경기 마지막 투구입니다. 임윤성 스트라이크로 마무리합니다.
네.
216점으로 이번 단체전 결승전을 마무리한 팀 비엔씨입니다. 그리고 팀 스톰은 김현민 선수가 나서네요. 김현민 선수 오늘 경기에서 완벽했죠.
그렇습니다.
예. 첫 투구. 자, 10번 핀.
<laughs>
<laughs> 쓰러질 듯 쓰러질 듯 쓰러지지 않았던 10번 핀입니다.
뭐 부담 없이 칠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나오지 않아도 선수들의 표정은 굉장히 좋아요.
<laughs> 그렇죠.
예.
김현민 선수 굉장히 작년에 좋은 성적을 거뒀지만 항상 이 선수가 항상 연구하고 항상 나아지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대단한 선수거든요.
네. 자, 10번 핀 처리를 했어요.
자, 2024 마지막 대회 단체전 우승 스톰팀의 챔피언샷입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2024년의 마지막 대회 이 해나루 당진컵 단체전 챔피언샷 김현민 선수가 처리하겠습니다. 챔피언샷 김현민 스트라이크!
팀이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laughs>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하는 김현민 선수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237대 216으로 팀 스톰이 이번 해나루 당진컵 단체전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시상에는 사단법인 한국프로볼링협회 김원식 회장님, 사단법인 한국프로볼링협회 변